그 프라이버시 설정해놔가지고. 예, 잠시만요. 라이브. 음, 저 여기 디스코드 여기 뭐야 라면 채널에 올릴게요. 그럼 게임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중이죠? 아, 아, 켜져 있구나. 저, 일단, 일단, 아마 켜져 있을 겁니다. 어, 토마토랑 고기랑 버섯입니다. 버섯입니다. 어, 어, 감사합니다. 어, 이거 뼈 던질게요. 어, 맞아요. 어, 좋습니다. 어, 이거 바람을 넣어야 되는 게 힘드네요. 음. 네, 맞아요. 얘 심지어 약간 조금 킹받는 게, 얘 그냥 잡으면 꼬챙이도 같이 잡거든요. 그게 조금 킹받습니다. 이거랑 고기. 어, 네. 아, 얘 못 던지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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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기 떨어지고. 이거랑, 그리고 닭고기. 닭고기. 혹시 방송화면 보이나요? 아닙니다. 제가 피씨가 아니라 <laughs> 약간 조금 환경이 좀 누추합니다. 약간 컴퓨터긴 해요. 어, 아, 어, 근데 이거 자꾸 버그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어, 맞아요. 이거 좀 딱 불편해요. 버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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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던져드릴게요. 버섯. 음. 파인애플, 파인애플. <laughs> 맞아요. 어, 잠깐만. 어? 파인애플, 버섯, 그리고 저 뭐냐.
감사합니다. 저거 잘못 넣으셨어요. 토마토, 저거. 넣어서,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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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지 마요, 버리지 마요. 그거 일단 킵, 킵. 킵, 킵. 아, 아니, 자꾸, 이 버그가 좀 있네. 이거, 맞아요. 일단은 제가 한번 다 넣어볼게요. 이거 왜 이래. 성공. 저희 어떻게 했죠? 어, 진짜. 그쵸. 이제는 일 다시 삼입니다. <clears throat> 어, 뭐야. 이거는 맵이 뭐지? 이상한 게 있는데요. 와, 아, 근데 망구님 이거 다 삼성하시는 것 같은데요? 망구님 이것도 삼성하셨어요. 아, 그래요? 아니야, 근데, 예. 아, 말씀하세요. 아, 아니요. 그 예원님 지금 저희 방송으로 보셔가지고 소리가 조금 울립니다. 저 고객에게, 어, 음식을 배달하려면 박스를 만들라는데요? 박스 제작 스테이션에서 박스를 만드세요? 뭐야? 예. 아, 아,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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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어, 행복해요. 맞아요. 아, 잠깐만, 이거 접시가 아니라 박스예요? 미쳤다. <laughs> 아, 진짜 너무, 너무, 너무 빡센 거 아니야, 이거? 고, 고기, 고기, 고기. 어, 예. 잠시만요. 아, 이거 박스에다가 접시, 음식을 담는 거네. 아, 아, 알겠다, 알겠다. 예. 저희 박스, 박스 접으실 알바생 이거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어, 이거, 이게. 뭐야, 두 분이 보고 있어. 지금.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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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괜찮아, 괜찮아. 불 껐고, 쓰레기 일단 버려. 뭐야, 뭐야. 쓰레기통 막, 막혔어. 잠깐만. 다시 할까요? 다시 할까요? 다시 하죠. 이거 망했어, 망했어. 아, 이거 저 알아요. 이거 저 간파했습니다. 그러니까 접시가 아니라 박스를 접어서 거기다가 음식을 담아서 내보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일반적으로 그 브리또 만드는 거 있죠. 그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저기다가 밥 넣고 밥, 밥 넣었어요, 저기. 그리고 제가 재료 던져드릴게요. 버섯이랑 닭고기. 아, 아, no. That's okay. 그 밥, 밥만 따로 빼주세요. 자, 이거 해가지고. 어, 어, 예, 예, 예. 저 아까, 저 뇌정지 오는데. 어, 저 이미 만들어놨는데. 어, 맞아요. 아, 이거 맞아요. 만, 만들어야 돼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그럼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예, 넣으시면 돼요, 넣으시면 돼요. 어, 좋, 좋습니다. 그리고, 저, 저 닭고기, 닭고기, 닭고기. 닭, 닭고기, 아, 저, 이거. 잠깐, 이거 나, 저 내정지 할 것 같아요. 어, 아, 자, 자, 넣었어, 넣었어. 버섯, 버섯. 버섯 구우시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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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거기서 구울 수 있죠. 좋아요. 아, 맞네. 그, 아, 근데 그 손질을 해야 돼가지고. 아, 그냥 한쪽에서 만들까요? 차라리? 맞네. 재료가 거의 다 이쪽에 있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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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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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laughs> 정신 나갈 것 같아요. 어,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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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밥, 하고, 밥 하고. 어, 어. 타고, 타고. 타고, 타고. 어.
네, 저 소고기 또 준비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Complain, complain, complain! 안 돼, 컴플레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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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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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봐요, 비켜봐요. 아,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저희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 그, 싸주세요, 타코. 네. 소고기, 소고기. 그리고 버섯 던져드릴게요, 버섯. 버섯 던졌습니다. 어, 드세요. 네. 왜, 안 잡아줘, 안 잡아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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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세요, 나오세요. 어, 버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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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섯. 버섯. 어, 저, 저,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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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아니, 있어! 괜찮아요. 성공했습니다, 저희. 음. 와우. 와, 어렵다. 그러니까요. 일 다시 사. 이거는, 뭐야? 가운데 차가 다니는 건가? 차를 피해가지고 왔다 갔다? 같은데요? 와, 아니, 망구님 팔백오 점, 뭐예요? 아, 아니, 아니야. 버스 아니에요. 버스 아니야, 이거. 이 정도면 버스 아닙니다. 이건 뭐, 뭔 맵이지? 그러니까 가운데 차가 움직이면 그 차를 피해서 왔다 갔다 하는. 하, 이젠 또 배달 가방이야? 요청, 피자. 아, 계란, 계란. 계란이에요. 뭐지, 근데 이거? 일단 해보죠. 네. 아, 피자다, 피자다. 오케이. 그, 던져주세요, 반주. 아, 거기서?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 다른 거 가지고. 아, 아이고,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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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And 올리브, 올리브. 아래쪽, 아래쪽 올리브, 아래쪽. 오케이. 던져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던져주시면 됩니다. 좋아요. 하고, 넣고, 그리고, 치즈. 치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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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치즈, 반죽 던져주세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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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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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말고, 아, 진짜, 이거, 아, 아, 아. 저 여기 갈 수가 없어요. 어, 맞다. 아, 아, 뭐, 에? 에? 망했네. 어, 됐다. 이거를 배달 가방에 넣어야 되는 건가? 뭐지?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서빙 해주시면 돼요. <clears throat> 보니까. 여기 치즈피자 나왔습니다. 그리고 소세지. 소세지가 어딨죠? 소세지. 아, 저 밑에 있네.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소세지는, 어. 근데 이거 배달 가방 이거 뭐예요? 여기다 소세지를 넣어야 되는 건가? 그거 같은데? 근데 맞는 것 같아요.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아, 소리, 소리, 소리. 아니! 잠깐만, 설거지 하나만, 설거지 하나만, 설거지 하나만, 설거지 하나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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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거지, 설거지. 저 여기 도우 쌓여 있어가지고 이제 도우 안 던지셔도 돼요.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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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올리고. 올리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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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브. 올리브. 이거 뭐야? 아, 맞네. 여기 소세지 넣는 거네, 그냥. 소세지 하나만 썰어서 넣어주세요. 여기 배달 가방에 넣어야 돼요. 보니까. 아, 찾아올게요, 찾아올게요. 있어, 있어. 나이스! 맞네. 그, 설거지거리 부탁드립니다. 아, 아, 뭐야. 아, 아, 왜 여기 소세지가. 아니, 여기 던지지 마세요, 여기 던지지 마세요. 설거지 못하겠어.
<laughs> 석탄 만들었거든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망했다. 이거 석탄, 석탄, 석탄. 다 버려야 돼. 그리고, 그리고. 일단 저희 근데 성공한 것 같긴 하거든요. 어떻게 될까? 과연. 과연. 와, 석탄 없다. 와, 어렵다, 이거. 어, 네, 이거 근데 가능할 것 같아요. 한번 다시 해보시죠. 재밌다. 어? 잠시만. 배달이 완료가 됐다고 해서, 잠시만요. 어, 잠깐만. 어, 맞습니다. 어, 네. 아, 괜찮습니다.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어, 어. 저희 다시 할까요? <laughs> 다시 하죠. 아, 이제 알겠어. 이제 알겠어. 이, 이게 차가 없을 때 딱 던져주셔야 돼요. 예. 그쵸, 그쵸. 오- 오른, 예, 예. 오른쪽이나 왼쪽. 예, 오른쪽이나 왼쪽. 음. 올리브, 치즈. 예, 도우는 항상 세트입니다. 아우, 나이스. 아, 맞네. 어, 그, 어, 저도요. 토마토는 항상 들어가요. 아, 맞네. 아, 이거 내가 넣는 거구나. 오케이. 근데 이거 대체, 네, 많이 넣는다.
어, 잠깐만. 저, 피자. 어, 맞아요. 거기서 딱 만들어서 보내주시는 센스 정말 좋았습니다. 감동. 네, 저도. 아, 저 진짜 감동받았어요. 그 센스. 이것도 만들어 놓아봐. 네. 여기 왔습니다. 그거를 직접 잘 해주셔야 돼요, 센스껏. 예. 이거, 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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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접시 담아서 나가면 돼요. 이거 만들어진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와, 좋았다. 와, 저 너무 좋았다, 이거. 어, 최고인데? 치즈랑, 치즈랑 도우, 치즈랑 도우. 치즈, 치즈랑 도우. 어, 좋아요. 어, 어, 또 같이 접. 어, 또. 서빙, 서빙. 아, 어, 나이스. 그 다음에 어떤 거죠? 치즈 피자 나왔습니다. 어, 아, 이거 차에 치면 죽는데요? 알지 않았나요? 네, 네. 아, 근데 설거지를 여기서 해야 돼요. 그, 그게 안 돼요. 네, 네, 오케이. 거, 그릇, 접시, 접시, 아, 접시 갖고 갈게요. 감사합니다. 아, 아, 아. 차에 치였어요. 저희 피자, 아, 어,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 어, 좋아요. 아, 너무 좋습니다. 저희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요, 진짜. 아, 그 소세지 세 개, 그, 던져주세요. 그냥 재료로, 재료로. 소세지, 소세지, 여기, 여기, 여기 그 쿠팡이츠 넣어야 돼요. 로, 로켓프레시, 로켓프레시. 예. 예, 넣어야 되거든요, 여기. 예, 이거 고객님께서 저희 재료 주문하셔가지고, 또 해야 되거든요. 아, 잠깐, 저희, 어, 소세지, 어. 저희 그 <laughs> 가운데 있는 재료 그 버릴게요, 저, 저거는. 예. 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까지 할 수 있다. 이거까지 할 수 있다. 이거까지 할 수 있다. 좋아, 좋아, 좋아.
와, 이번 판 대박. 이번 판 대박. 저, 저 이거 하면 이제 끝날 것 같거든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이, 이거 하면 시간 안 돼요. 이거 하면 시간 안 돼요. 화장 다 했습니다. 나이스! 와! 어, 점수 뭐야? 와, 나이스. 와. 망구님, 그거, 신기록 깨지 않으셨어요? 아, 연, 연곰. 네. 그쵸. 네. 아, 뭐, 보, 버그인가? 네. 이거, 저 봤을 때, 이거 시작 전에 기억나는 게, 아까 망구님 이거 칠백 몇 점이셨어요. 네, 대박. 최고입니다. 네. 잠깐만요. 그 다음에, 어, 연인, 이제 나가셨나봐요. 그리고, 이백일 깼으니까 저기랑. 아니, 길이 왜, 왜 이래? 아, 저, 어, 오케이. 이거는, 아, 이거 뭔지 알아요. 저 이거, 그, 해, 해봤던 것 같은데, 옛날에. 왜 가운데로 재료가 계속 나오잖아요. 그거 짜, 잡아서 하는 거? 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팔백팔십일 점이시네요, 방금이. 삼성을 이미 하셨습니다. 아, 네, 이거는 쉬울 것 같아요. 이거는, 네, 그쵸. 네. 아, 이거 박스 잡아야 된다. 아, 잠깐만요. 박스, 박스 저, 전달. 빵, 빵 패고, 여기다가, 아! 아, 맞아. 이거 그거다. 이거, 그, 저, 이거, 아, 맞아. 이거 진화예요. 아, 맞네. 여기, 여기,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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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들었어요. 빵에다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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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빵 들고, 그치. 빵 들고, 양, 양파, 양파. 아, 에, 에, 에. 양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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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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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양파.
아, 맞네. 아, 저, 죄송해요. 아, 아, 네, 쥐가 나오네, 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저한테 주셔야 돼요, 그래서. 하고, 에, 그치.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놔두, 놔두고, 아유, 미친. 아, 마요네즈 하고, 그 다음에 여기. 그리고, 네. 이거, 이거, 쥐, 이거, 그 넣어주세요. 넣, 넣으시고, 그 다음 빵, 빵 드릴게요, 빵. 넣어주셨어요. 에, 에, 아, 아, 그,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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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에, 맞아요. 에, 에, 맞아요. 에, 맞아요. 케첩으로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드렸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네, 좋아요. 아, 약간 감 잡혔다. 오, 이거 잘 바꾸셨어요. 되게. 이거, 이거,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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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아, 아. 네, 맞아요. 그 바로 나가시면 되고, 그리고 저 양파 썰고, 양파 볶으시고, 양파 볶으시면 돼요. 볶으시고, 빵, 빵 패고, 그리고, 아, 마요네즈 잘 바꾸셨네요. 센스 good. 그리고 저거, 저 접시, 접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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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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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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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네, 이렇게. 이거 소시지 담아드릴게요, 미리. 음. 네, 맞아요. 주십니다. 여기 태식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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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식구. 정말. 접시, 네, 감사합니다. 어! 아, 재밌다. 네모, 네모 누르면 죽일 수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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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yes. 하고, and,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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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빵. 소스 안 뿌립니다. 담아서, 하고, 하고 나가면 끝. 사실상 시간 부족. 아니, 나 해볼, 아, 안 된다. 될라나? 안 되려나?
와, 아깝다. 에, 그쵸. 빡세네요. 저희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알겠습니다. 네. 아, 오늘이요? 아, 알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좋습니다. 다음에 같이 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네. <clears throat> 아, 아, 재밌었다. 방송 꺼야지.